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이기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한 후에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예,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메마름이라는 단어가 절실하게 와닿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경쟁과 효율을 우선시하고 있고요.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기쁨과 슬픔을 나누기보다는 이기적인 외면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으로 드리는 예배라는 그 구체적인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예배는 종교적인 의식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고 어려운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원수 같은 이웃까지도 포용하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실제적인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어려운 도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궁극적인 승리의 길을 다섯 가지 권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제시하는 첫 번째 권면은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우는 것입니다. 이는 성령 안에서 한 몸 된 교회 공동체의 기본적인 자세이면서 진정한 사랑은 타인의 기쁨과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현대사회는 개인의 성취를 강조하며 타인의 기쁨에 질투를 느끼게, 느끼기 쉽고 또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존 스토트의 말처럼 사랑은 결코 다른 사람들의 기쁨이나 고통과 멀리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분리하지 않고 연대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또 이어서 바울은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감의 실천이 겸손 위에 서 있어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신을 높이지 않고 스스로 낮은 자의 필요에 눈을 돌리는 태도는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길이며 이를 따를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세워집니다. 두 번째 권면은 모든 사랑과 화목을 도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명령한 뒤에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너희로서는 이라는 표현이 붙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반응이나 태도에 상관없이 그리스도인 자신이 평화를 이루는데 주체적으로 그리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화평을 위해 때로는 불이익을 감수하고 악에 대해 악으로 반응하지 않는 선택적 삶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다윗이 자신을 끈질기게 핍박했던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여겨 해치지 않고 끝까지 선한 행동으로 응답했던 것은 이 원리를 실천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 세 번째 권면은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원수 사랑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바울은 우리의 억울함과 상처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직접 응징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고 촉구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라는 그 심판의 권한은 오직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우리의 복수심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 위에 바울은 더욱더 놀라운 도전을 주죠. 네 원수가 주리거든 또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원수에게까지 베푸는 급진적인 실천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복수를 포기하는 소극적 태도를 넘어서 적극적인 선행을 베풀라는 것입니다. 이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설명합니다. 이 숯불은 고대 격언에서 인용된 것으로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선행이 악행을 저지른 사람에게 깊은 부끄러움과 회개의 계기를 제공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직접 그 행위를 판결하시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모든 권면의 절정은 넷째 권면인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한다는 메시지에 담겨 있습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은 오늘의 중심을 함축하고 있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사실상 악의 논리에 굴복하여 악에 정복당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은 세상의 방식을 거스리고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능동적인 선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원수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악의 권세를 이기셨고 부활로 생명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우리의 감정적 본능과 세상의 복수 논리를 거절하고 선을 선택하며 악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결국 로마서 십이 장의 이웃사랑의 실천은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실제적이고 영적인 예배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하고 용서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었던 사람, 또 끊고 싶었던 관계, 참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시 그 사람을 축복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수로 악에 굴복하는 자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사랑으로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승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악을 선으로 이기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벌써 금요일입니다. 주일 준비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